안녕하세요, 예썰맨입니다. 하하, 지금 몇 시야? 아이고, 벌써 밤 8시 반이 다 됐네요. 21년 1월 19일. 지금 요거 영상 찍고 오늘 바로 올릴 것 같은데, 최근에 제가 컴퓨터 업자도 쿠팡에서 그래픽카드를 산다 제목으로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 그때 RTX2070 SUPER 갤럭시 거를 52만 6천원인가에 샀다가 지금 다시 보니까 74만원인가 그렇더라고요. 나날이 올라서 지금 그래픽 대란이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컴퓨터 새 제품 견적을 받아도 계약이 성사되더라도 너무 이게 단가가 안 맞기도 하고 무작정 기다려야 되고 또 그 금액으로 사기에는 너무 이제 돈이 아까운 거죠. 그래서 이제 와, 당분간 이제 뭐를 팔아야 되나 좀 고민을 하다가 그냥 아싸리 그냥 중고로 RTX 2070과 2060 달려있는 거를 그냥 아예 사서 당분간 이렇게 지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지금 새거로 1660 SUPER i5 1400에 1660 슈퍼를 꼽아도 1660 슈퍼가 지금 40만원에도 못 구해요. 그게 26만원, 27만원 하던 것들이. 그래가지고 좀 이거 좀 심각하다. 우리 뭐 먹고 살아야 되나. <laughs> 그래서 마침 또 어저께 단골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그냥 중고 PC나 뭐 이런 그냥 싹 본체는 다 가져가셨어요. 4대밖에 없었지만. 그래서 오늘 좀 특별히 공수해서 이 모니터도 이제 같이 매입을 한 거예요. 벤큐 144 주사율 XL2411, 그래도 가성비 좋고 벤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좀 저희 매장이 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뒤쪽은 완전 창고예요, 창고. 난장판, 잉크 충전점 이렇게 돼 있고, 혼자 하다 보니까 정리를 해도 이것저것 수리하고 정리해도 한 3일이면은 이렇게 난장판이 됩니다. 막 케이블 타임이요. 정리가 안 돼서. 제 데스크고 모니터 이렇게 쓰고 있는데, 지금 이제 요게 다섯 대 다섯 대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간략 보여드리면 일부 거의 사실 예약이 된 것들이 많아요. 한두 대 남으려나? 보시면 이게 렌탈 PC거든요. 그래서 요걸 떼면은 이제 업체명을 좀 가려야겠다. 업체명을 가려서 이렇게 보시면은 2019년 9월 6일 이제 제조를 한 거고요. 요게 이제 PC방이나 숙박업소나 여러 등등 기타 등등 이제 렌탈을 했다가 뺐다가 그렇게 되고 있는 건데, 19년 9월이니까 지금 딱 한 15개월 정도 쓴 것 같네요. 15개월, 16개월, 15개월. 그래서 AS 3년이니까 36개월이죠. 그러니까 약 2년 정도 살짝 안 남게 남아 있으니까 중고라 하더라도 요즘 또 제조 공정이 원체 좋으니까 사시는 동네 주변에 보면은 컴퓨터 수리점이 없어요. 컴퓨터 매장, 그냥 수리만 주로 하는 매장은 다 도태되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와와와와와와 요거 본체 잠깐 보여드리면은 팔려고 찍는 건 아니고요. 지금 제 현실이 그렇다. <laughs> 저희 컴퓨터 업계 현실이 좀 그렇다. FSP 파워는 이게 몇 와트지? 예, 500와트 돼 있고, 메인보드는 H310 기가바이트 들어가 있고요. CPU는 i5 9400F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램은 이제 삼성 16기가 단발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아마 렌탈 업체에서도 이제 멀티코어 같은 경우는 이제 듀얼 채널을 써야 이제 좀 좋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32기가로 업그레이드 해달라 이런 유동성 때문에 이렇게 확장성을 염두에 둬서 이제 16기가 단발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픽 카드는 이엠텍 RTX2060, 2060 지금 1660 SUPER도 중고가 아니 중고 시세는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그래도 얘네 중고나라 보니까 또 그 시세도, 중고 시세도 각각 한 20에서 30 사이에 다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960, GTX 960, 1060 뭐 이런 중고도 막 10만원, 15만원 막 이렇게 돼버리고 참 아이러니합니다. 2018년 비트코인 대란 때랑 너무 비슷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본체는 뭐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서 뭐 1660 뭐 SUPER 40만원에 사느니 뭐 방문해주신 고객님, 단골님, 네, 차라리 이거를 제시하고 어차피 새거 지금 출고가 너무 좀 단가가 좀 사기, 뭐랄까, 좀 비현실적인 가격이니까 다들 지금 존버 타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써도 되겠다 싶어서, 네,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한 5대 매입하고 이렇게 한 5대 매입을 했어요. 이것도 어렵게. 으차! 또 이거는 보시면은 이제 RTX2070, 다 SUPER는 아니고 일반, 예, 노멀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가바이트, 예, 트리플 쿨러, 예, 팬 3개 들어가 있고요. 잘만 600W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B365 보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CPU는 i5 9600K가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램 뱅크도 4개고 얘 역시 16기가 이렇게 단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는 보드도 좋고 구성도 빵빵하고 다 기가바이트, 뭐 얘도 뭐 기가바이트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다 이렇게 듀오, 예, 커플 형제로 이렇게 <laughs> 세팅을 되는데, 얘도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배틀그라운드나 현존 게임 뭐 충분히 144 뭐 대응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약 3월 달까지는 그래픽카드 수급 문제 때문에 아마 신품 세팅하기가 뭐 좀 나는 자금 여유가 된다라면은 이렇게 또 구매가 가능하시겠지만은 요즘 실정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는 김에 벤큐 2411도 아까 저거 테스트 했던 거 포함해서 한 5개 들여놓고, 모니터도 165, 200Hz 몇 개 좀 갖다 놓고 했는데, 요즘 이렇게 겨울 나기가 이렇게 해서 또 겨울을 나고, 저 또 뭐 블로그 보시면 경기 지역 그 컴퓨터 경기지역 도시 이름 치고 컴퓨터 매입 치면 제 블로그가 좀 많이 거의 상단에 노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새거 위주보다는 제가 이제 중고 위주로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여튼 그래도 새거도 많이 나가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새거를 팔 수가 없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1660 넣고도 돈백은 거의 들어가야 되니까, 그렇죠? 한 7, 80 하던 것들이. 아무튼 일상 넋두리였네요. 브이로그라고나 해야 되나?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당분간 좀 PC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래픽 카드를 빼고 풀 세팅으로 다 새 거를 사신 다음에 그냥 저렴한 GTX 1060이나 그 라인업에서 아니면 1070, 1080 여기 그래도 좀 살만 하잖아요. 근데 어차피 나중에 기변을 해야 되니까 그냥 1060 정도 쓰고 이제 그래픽카드가 안정화되면은 그때 다시 기변하시는 게 좀 합리적인 구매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